자손의 시 인도자를 따라 깃딧에 맞춘 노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1980년대에 이산가족 찾기라는 방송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기억하실 텐데요. 이 6.25 전쟁으로 헤어진 가족들을 서로 연결해주는 방송이었고요. 이게 이제 영화 국제시장에도 잘 묘사되어 있어서 현대인들도 익숙한데요. 헤어진 가족과 떠나온 고향을 그리워하는 슬픈 사연들 때문에 온 국민들이 눈시울을 적셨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떠나온 성전을 그리워하는 성도들 역시도 같은 마음이었을 겁니다. 시편 84편의 저자인 고라자손은 모종의 이유로 성전을 갈 수가 없는 처지죠. 그는 성전을 다시 방문할 수 있기를 갈구하면서 애절한 마음으로 노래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성전을 참으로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얼마나 성전을 사모했는지 영혼이 쇠약해질 정도로 그리워했다라고 나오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을 했으나 이제 그 은혜를 맛보지 못하는 성도의 애타는 마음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된 예배자는 늘 예배의 자리를 사모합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많은 성도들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렸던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참으로 은혜를 경험한 성도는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감격을 잊을 수가 없었을 겁니다. 성도는 늘 하나 되어서 예배하는 그 감격을 사모해야 되는 것이죠. 시인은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모든 존재, 심지어 미물마저도 부러워합니다. 참새나 제비는 오히려 쉽게 성전에 들어가서 그곳에 집을 지을 수도 있죠.
이처럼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이 얼마나 복이 있냐며 애타는 심정을 노래합니다. 시인뿐만이 아닙니다. 지금도 북한이나 무슬림 지역 등에는 마음껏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권리 자체가 없어요. 예배당을 마음껏 드나들 수 있는 것, 교회를 아무 때나 갈 수 있는 것, 이게 우리가 굉장히 누릴 수 있는 특권이라는 겁니다. 안 가는 게 아니라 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성도는 하나님께 힘을 얻는 존재입니다. 성도가 하나님을 잊지 않고 시온의 대로를 걸어 그분 앞에 나아가려고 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힘을 주십니다. 물론 그 길은 힘들고 고단하기 때문에 많은 눈물을 쏟기도 합니다. 오죽하면 눈물 골짜기라고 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을 다 세고 계십니다. 그리고 고비마다 샘물을 주셔서 성도가 그치지 않고 그 길을 끝까지 걷도록 도우십니다. 성도의 힘의 원천은 결국 하나님인 것이죠. 시인은 겸허한 마음으로 은혜를 구합니다. 주의 궁정에서 한날을 지내는 게 다른 곳에서 첫날을 지내는 것보다 낫고 악인의 장막보다는 하나님이 계시는 그 성전의 문지기로 있는 게 좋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만 있다면 그 어떤 혜택도 다 버릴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억지가 아닙니다. 은혜의 가치를 아는 자만이 은혜를 사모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시인처럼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은 성도에게 뭐든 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사모하며 은혜를 구하는 자가 좋은 것을 얻는 게 굉장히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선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구원과 천국의 약속을 주셨어요. 그리고 지금도 은혜를 베풀고 계십니다. 시인은 진정 복 있는 자가 누군지를 분명히 알고 노래합니다. 그것은 성전에 거하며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자입니다. 비록 시인은 뜻하지 않게 성전을 떠나 있기 때문에 성전 안에 참새마저 부러워하고 있지만 역설적으로 그가 은혜를 간절히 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복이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악인의 장막보다 성전의 문지기가 되겠노라고 하는 그의 겸허한 고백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 진정 복 있는 자가 누구인지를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복 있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 시인이 자기가 차라리 참새였으면 하는 고백을 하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교회에 거하는 것이, 하나님의 교회에 나갈 수 있는 것이 너무나 부러워서 그것을 사모하는 모습, 아버지 이것이 우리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교회에 나갈 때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한다라는 것을 잊지 말게 하시고, 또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 힘을 얻는 존재라는 것을 잊지 말게 하셔서 항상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주께서 주시는 힘으로 이겨내고 승리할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좋은 걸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그럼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